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말씀.
사랑아, 믿음아, 안녕.
에이멘!
얘들아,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사랑이 믿음이는 가장 기뻤을 때가 언제니?
저는 기다리던 동생이 태어났을 때요. 얼마나 사랑스럽던지 그날만 생각하면 지금도 절로 미소가 젖어요. 에이, 동생? 말도 안 돼. 나는 동생 때문에 매일 스트레스 받는데. 어.
<laughs> 그럼 믿음이는 어떨 때 가장 기뻤니?
저는 음, 음, 최근에 열심히 공부해서 일 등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그때 가장 기뻤어요. 아, 그리고 우리나라 선수들이 금메달 땄을 때도 기쁘고요.
<laughs> 그랬구나. 자, 오늘은 온 세상 사람들에게 큰 기쁨이 되는 좋은 소식을 들려줄게요. 함께 출발해볼까? 고고! 양들아, 오늘도 든든히 지켜줄 테니 편히 쉬거라. 어, 저 빛은 뭐지? 너무 환해서 앞이 보이질 않아.
두려워 마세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위대한 소식을 전해주러 왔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에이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을 말하는 거란다. 사랑이 믿음이, 그리고 이곳에 있는 모든 믿는 자들이지.
어, 그럼 우리는 목자들보다 천사들보다 더 예수님을 기뻐 찬양하고 높여드려야겠어요.
<laughs> 그래 그래. 그런데 얘들아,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러 오셨는데 그것이 왜 큰 기쁨의 소식일까?
그러게요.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자리로 오신 건데 그것이 왜 기쁨의 소식일까요? 그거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구원의 선물을 가지고 오셨으니까 그렇지.
오, 믿음이 빙고!
오, 하나님, 이럴 수가. 정말 구원자를 보내주셨어요. 말씀대로 약속을 이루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에이멘, 저분은 누구신데 아기 예수님을 보고 어떻게 한 번에 구원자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는 거예요?
시므온이라는 분이야. 늘 하나님을 진실로 예배하던 자였지. 성령님은 이런 시므온에게 그리스도를 보기 전까지 죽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어.
우와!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을 알아본 건 성령님이 시므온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네요.
그렇지. 이렇게 기쁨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유대인들뿐 아니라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단다.
<laughs> 맞아요. 그날이 Merry Merry Christmas잖아요. 선물도 받고 맛있는 것도 먹고 <laughs> 생각만 해도 너무 좋아요.
<laughs> 그렇지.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구원의 기쁨을 누려야 하는 성탄절을 그냥 놀고 즐기는 것으로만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잘 생각해봐야 한단다.
음, 사실 전 크리스마스 하면 선물 사달라고 조르기 바빴어요. 저도 나를 위한 기쁨을 찾으려고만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에이멘, 오늘부로 뭔가 달라질 거예요. 시므온의 찬양처럼 구원이 이 땅에 임한 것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기쁨을 누리는 크리스마스를 보낼 거예요. 저도요. 생명의 빛이 우리 안에 있으니 그 빛을 이웃들에게 조금씩이라도 전해볼래요.
요호! 정말 멋진 생각인걸. 우리 사랑이, 믿음이, 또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이 찾아가셔서 온전한 성탄의 기쁨과 감사를 누릴 수 있길 소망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복습 문제를 풀며 정리해요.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보고 기쁘게 찬송할 수 있었던 이유는 누구 때문인가요? 일 번 제사장, 이 번 성령님, 삼 번 스스로, 사 번 마리아. 정답은 이 번 성령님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누구의 탄생을 가장 기뻐해야 하나요? 정답은 예수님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